그 다음에 이제 불수불탐, 받지도 아니하고 탐하지도 아니한다. 수보리야, 만약 보살이 항, 어, 항하사와 같은 세계에 가득한 칠보로 가져서 보시를 행하미어든, 그런 사람이 참 복이 많겠죠. 항하사와 같은 칠보를, 항하사에 가득한 그런 칠보를 갖고 보시하는 그 사람이 얼마나 복이 많겠습니까? 하미어든, 만약 다시 어떤 사람이 일체법이 무아인 줄 알아가지고 인을 성취함을 얻으면은 이 보살이 전보살의 얻은 바 공덕보다도 더 승하다. 일체법이 무아인 줄 알면은 주관과 객관 모든 이 세계에 있는 모든 현상이 아가 없다. 형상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이제 형상을 떠나서 어, 무아가 된 그 본질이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면은 인을 성취한다. 이 참을 인자거든요. 참을 인자인데 이 참는 것도 이제 천무인은 참겠죠. 천무인은 화나도 좀 참고 욕심이 나도 좀 참고 이제 천무인은 참겠는데 나중에 무아인 줄 알아버리면은 참는다 안 참는다를 떠나가지고 참는 거와 똑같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참을 인자를 쓴 겁니다. 이게 이제 도장 인자를 많이 쓰는데 참을 인자 쓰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육조스님도 이제 내칸 똑같은 줄을 달아놨습니다. 그러니까 천무인은 참아요. 천무인은 참을 때는 참는 게 있고 안 참는 게 있고 이게 이제 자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죠. 그러다가 이제 진짜 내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면은 그거는 참았다가 안 참았다가 한 게 아니라 영원히 참아지는 그런 이제 효과가 나기 때문에 참을 인자를 쓴 거예요. 그것을 무생법인이라고 합니다. 무생법인. 그래서 그 전에 어떤 노스님이 왜 그 도통한 그 자리를 참을 인자를 넣었느냐. 그렇게 이제 내한테 질문하는데 그때 내가 젊었을 때인데 대답 못했어요. 그래서 요번에 금강경 보면서 이제 이거 이제 확실히 이제 이거 그때 생각이 다시 나더라고. 나면서 이제 내 나름대로 정리를 한 겁니다. 했는데 육조 스님도 그렇게 봤어요. 이제 그 뒤에 나오니까. 그래서 이게 이제 무아인 줄 아는 거, 이게 정말로 중요한 거거든요. 아까 말한 정견이거든요. 정견이거든요. 그래서 이 보살이 그 항하사 그 가득한 그 칠보로 보시하는 것보다 훨씬 공덕이 더 크다.
거기에 이제 하모 스님이 서리에 주를 달기를 보시할 때 상에 주하지 않는 것을 전에는 복이 시방허공과 같다고 칭찬하시고, 법이 아가 없는 것을 알아가지고 인을 성취하는 것을 지금은 항하사 모래수와 같은 보시를 하는 복보다 승하다고 칭찬하시니, 이제 이 말이 가히 전에 앞에 주하고 앞에 자 제일 처음에 그게 나왔거든요. 어떻게 주하고 어떻게 마음을 항복받으리까 한 그 말이 거기에 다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제 이거를 알면은 이제 내가 모아인 줄 알아버리면은 어떻게 주하고 어떻게 항복받을 것도 이제 알아버린다. 습한이 소위로 어, 이른바 탐하지도 아니하고 받지도 아니함이 대개 주해 닦고 어, 마음을 항복받는 뜻이니라. 그래서 이 제목에 나오듯이 이제 탐하지도 아니하고 받지도 아니하는 거, 이것이 이제 어떻게 주하고 어떻게 항복받는 뜻이다. 그 육조 스님 주에, 주가 나오는데 일체법에 통달해가지고 능소심이 없는 자가 인이라고 이름한다. 일체법에 통달한 건 뭡니까? 일체법이 무하다 하는 것을 아는 것이 통달한 거거든요. 무하라 하는 것을 아는 거. 일체법이 무하라 하는 것을 아는 것이 통달하는 거. 그렇게 알면은 능소, 니다, 내다 하는 마음이 없어져 버려요. 없어지면 멍청이가 되지 않느냐? 절대 그런 게 아니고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굉장히 자비스러운 사람이 되고 굉장히 적극적인 사람이 되고 굉장히 이해가 많은 사람이 되고 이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교 믿어가 멍충이 되는 거는 그건 불교를 잘못 믿는 사람이라. 불교 믿어가지고 지혜를 얻은 사람은 방금 얘기했듯이 굉장히 자비롭고 굉장히 이해심이 많고 적극적인 사람이 되고 굉장히 활동적인 사람이 돼요. 능소심이 없는 것이 인이라고 이름한다. 이 사람의 얻은 바 복덕이 앞에 칠보 복보다 승함이니라. 또 이제 이런 사람을 야부 스님이 어떻게 표현을 했는가 하면은 귀로 듣되 귀머거리칸 같고 입으로 설하되 벙어리와 같다. 뭐 옛날에 시집 가면 뭐, 뭐 벙어리 삼 년, 뭐, 뭔 삼 년 뭐 하다고 그러다더니 이제 이런 뜻은 아니고 그거는 참는 거거든요. 이거는 참, 이거는 참는 게 아닙니다. 참는 게 아닌데 여기는 벙어리가 된다, 귀머거리가 된다 하는 것은 뭔가 하면은 이해관계로 안 듣는다 이 말이에요. 이해관계로 안 듣고 이해관계로 말하지 아니한다. 그러니까 이기심이 없이 듣고 이기심이 없이 말한다. 그거는 이제 안 듣는 거나 똑같아요. 분별심이 없기 때문에. 이해심은 분별심 때문에 나오거든요. 분별심이 없기 때문에 이제 분별심 없이 이제 듣는 사람은 안 듣는 것 같아요. 안 듣는 것 같고, 또 이제 이 분별심이 없이 말하는 사람은 이제 벙어리와 같다. 거기에 이제 해석이 나옵니다. 하모 스님 해석인데, 법이 무아한 것을 알면은 니다 내다 하는 상이 끊기고 인을 이루면은 능소의 정이 없어지니, 능소의 정이 없어진 즉 무념지가 나타나고, 또 니다 내다 하는 상이 끊긴 즉 평등한 이치가 나타남이니라. 근데 이제 이 평등한 이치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차별 그대로 평등이지 뭐 긴 걸 잘라가지고 이제 자른 데 붙여주는 게 절대 아니에요. 이대로 평등이라, 이대로 평등, 이대로 평등이라, 이대로 평등. 이러한 때를 어, 어, 이르러 가지고 눈으로 보고 귀를 들음에 분별이 생하지 아니하고, 또 입을 열어 가지고 혀를 움직임에 분별이 생하지 아니해서, 생하지 아니하고 생하지 아니하면 이렇게 해놨는데 또 어디는 그래 놨습니다. 생하지 아니하는 것도 또 생하지 아니하면은 이렇게 또 새긴 사람도 있는데, 막 그래 새기도 좋고 뒤에 그냥 새기도 좋습니다. 그 말에 있는 건 아니니까. 생하지 아니하는 것도 또 생하지 아니하면 이렇게 새긴 사람도 있어요. 어찌 이제 벙어리가 되고 귀먹은 거와 같으리요. 분명히 다르다. 벙어리는 영 말 못하고 영, 또 귀머거리는 영 못 듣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런 게 아니에요. 듣고도 벙어리칸 같아지고 말하면서도 이제 말 못하는 사람과 같아진다. 그거는 이제 분별로 하지 않는다. 이기심으로 하지 않는다. 이 소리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뭐에다 비교했는가 하면은 바로 밝은 거울이 물건을 비추는 것과 같다. 그러면 이제 영 못 듣고 영 말하면은 거울에 비춰도 안, 비, 안 비춰지거든요. 근데 이제 밝은 거울에, 아주 밝은 거울에 비추는 거는 같다. 빨간 게 나타나면 빨갛게 비추고 또 검은 게 나타나면 검은 게 비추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 거울이 빨간 데 물들고 검은 데 물 안 들어. 그거 갚으고 나면 그것도 깨끗하게 그냥 있어요. 그러니까 벙어리칸 같지. 못 듣는 거나 같아. 물 안 들어, 물 안 들어. 우리는 물 들고 있거든요. 우리는 지금 내라는 게 있다고 생각하는데 빨간 거 나타나면 빨간 물이 팍 들었다가 그 다음에 새파란 거 나타나면 새파란 물이 팍 들었다가 그래서 밝은 거울이 물건을 비추는 것 같고, 빈 골짜기에, 저 빈 골짜기에 가면 야호 하고는 하면 메아리가 잘 오잖아요. 메아리가 오듯이 빈 골짜기에 소리를 응하는 것과 같아서 시원하게 이제 비추고 응호되 비추고 응하는 게 없으리니, 비추고 응하는 게 없으리니, 비추고 응하는 게 분명히 있는데 왜 없다 하느냐? 물들지 아니한다 이 말이에요. 거울에 까만 거 비친다고 까만 데 물들고 빨간 거 비친다고 빨간 데 물드는 그 말이 아니라 예. 항상 깨끗한 걸 유지하면서 듣고 보고 다 하는 거예요. 내다는 게 없다는 그 깨끗한 거울로 이 세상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정말로 행복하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나타나기만 하면 물이 팍팍 뜨니까 막 어떤 때는 막 뭐 속이 부글부글 끓고 막 화가 나고 이제 막 완전히 막, 막 속이 뒤틀리다가 <laughs> 또 누가 이제, 이제 빨간 또 갖다 주면 좋아서 해. 그게 어느 게 본색인지 몰라. 진짜는 무색이라. 물 안 드는 거예요. 진짜는. 시원하게 비치고 응호되 비치고 응하는 게 없으리니 소위로 도되 항상 모든 근을 응해가지고 쓰되 아니비실설신이 이 근을 이제, 이제 응해가지고 쓰되 쓰는 생각이 생각을 일으키지 않는다. 물 안 든다 이 소리입니다. 내가 그 전에 이 얘기 했는 건 몰라도 시간 없어도 이 얘기 하긴 해야 되겠다. 그 아까 말한 앙산 스님, 앙산 스님이 이제 위산 스님 상좌라 그랬잖아요. 그 앙산 스님이 자기 사숙 때는 정읍 스님을 찾아간 거예요. 그래서 불교가 뭡니까? 이러니까 저 사숙 때는 정읍 스님이 막 어려운 얘기 해봐, 해봐도 그렇고 내가 되게 쉽게 불교를 얘기할게. 육각형이 된 방이 하나 있는데 그 방 속에 들어봤죠? 그 방 속에 이제 원숭이가 한 마리 있는 거예요. 그럼 남쪽 벽에 가서 문이 하나씩 다 있어요. 남쪽 문에 가서 원숭아 부르면 중국 사람은 원숭이 부를 때 이제 발음은 어떤지 몰라도 매산자 두 개를 산산이라고 그런대요. 근데 발음은 우리하고 다르겠지. 우리 발음대로 하면 산사입니다. 산산아 부르니까 예 하고 남쪽 문으로 탁 문 열고 나오고, 북쪽에 가서 산산아 그러면 북쪽 문 탁 열고 나오고, 동쪽에 가서 산산아 하면 동쪽 문 탁 열고 나오고, 서쪽에 가서 여섯 문을 차례로 이제 불러도 똑같이 그렇게 하는 그게 불교다 이랬거든. 그것도 우리 그래 하잖아요. 빨간 거 나, 보면 빨간 거 <laughs> 나타나고 흰 거 나타나면 좋은 거 보면 해거리고 나쁜 거 보면 슬퍼하고 괴로워하고 이제 반응을 하는 거라. 원숭이는 똑같이 해. 그 이제 그까지만 이 얘기 탁 하거든. 그러니까 정읍 스님이 그 굉장히 어멍한 일이에요.
저놈이 이제 아, 더 아는가 모르는가 이제 그까지만 얘기하면은 반응 나오는 거 보면 알거든. 저놈이 알고 모르지 뭐. 그러니까 앙산 스님이 그 보통 사람, 보통 스님이 아니거든. 탁 받아가 하는 소리가. 그럼 그 원숭이가 잠잘 때는 어떻게 됩니까? 잠자면 반응 안 하잖아. 아까 우리 그랬잖아요. 눈으로 본다 그랬잖아요. 앞에. 눈으로 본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럼 전능성왕도 그럼 부처님겠네 이래 됐거든요. 그러니까 또 눈으로 못 봅니다 이랬거든. 바로 잠잘 때 어떻게 하느냐 하는 소리가 눈으로 못 봅니다 하는 소리 아니에요. 선문답이 별거 아니라고 이기라고 전부 다 지금. 그래가지고 이제 정읍 스님이 뭐 아주 뭐, 뭐 노련한 분이죠. 그러니까 반만 딱 얘기하고 저놈이 어떻게 하는가 반응을 보거든. 그렇게 앙산 스님이 보통 사람 아니니까 거기 뒤질세라. 그러면 그럼 상으로 못 볼 때, 상으로 못 볼 때는 어떻게 됩니까? 하고 물은 거예요. 잠잘 때는 어떻게 됩니까? 근데 이제 이, 이거는 이제 얘기를 했기 때문에 내가 이, 이 얘기를 해주는데 대답은 여러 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정읍 스님 흉내 내면 안 되는 거고, <laughs> 이제 정읍 스님이 어떻게 했는가 하면은 자기 그 높은 자리에 앉았다 그런 일이 와서 앙산 스님 손을 턱 잡으면서 이렇게 우리가 만나고 있지 않느냐. 그건 또 뭐예요? 근데 요 이 얘기는 내가 그 얘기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모든 근에 응해 가지고 어 이제 응하는데 그 쓴다는 생각을 일으키지 말아라 그랬잖아요. 여기 쓴다는 생각을 일으키면은 빨간 거에 물들고 이제 검은 데 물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은 원숭이 부르면은 대답하는 것까지는 알았는데 잠드는 것까지는 모르는 사람이야. 이거 모르면. 그래서 여기는 쓴다는 생각을 일으키지 아니함이니라. 급파가 급파가 바다 밑을 태우고 바람이 이제 고동하니 고동해서 산을 서로 부딪히더라도 진상적멸락의 열반상이 이와 같다. 이제 쓰도 쓴다는 생각을 일으키지 아니하는 것이 바로 이제 바다 밑까지 다 태워버리는 것과 같고, 또 바람이 불어가 산을 막 부딪히더라도 이제 거기는 뭐 꿈쩍 안 하죠. 그것이 이제 부처님이 말하는 진상적멸락의 열반상이 이와 같다.
거기에 이제 또 야부 스님이 게송을 하나 쓰기, 쓰시기를, 어, 말 아래에 있는 사람은 말 위에 있는 사람을 인해 가지고 높고 낮은 것이 있고 또 친하고 소홀함이 있나니, 우리가 이제 어, 주관과 객관이 벌어져 가지고 한 사람은 말 위에 올라가 있고 한 사람은 말 밑에 있으니까 밑에 있는 사람은 뒤기 열등의식 느낄 끼고 위에 앉은 놈은 굉장히 어깨 목에 힘주고 교만할 끼거든요. 이제 웃지 말으라고요. 우리도 그렇게 살고 있어요. 내보다 못한 사람 보면은 목에 힘주고 내보다 나은 사람 보면 위축되고 이러거든요. 우리가. 똑같아요. 요, 요가. 그래서 말 밑에 있는 사람은 말 밑에 있는 사람을 인해서 이제 고가 있고 또 하가 있고 또 친한 것이 있고 소홀한 것이 있으려니, 하루아침에 말이 죽어버리고 사람도 돌아가니 친한 자가 생판 모르는 길 가는 사람과 같아졌다. 이제 그전에는 그 사람이 되게 친했는데 이제 말도 죽어버리고 사람도 가고 나니까 그 사람이 전혀 모르는 사람이 돼버렸다. 친한 게 뭐예요? 분별심하고 우리가 친했잖아요. 내다 니다 분별심에 친해가지고 목에 기부스도 주고 때로는 목 팍 숙이고 이렇게 했던 그 친한 놈이 이제 사람도 없고 말도 없어져 버리니까 그것이 굉장히 이제 멀어져, 전혀 모르는 사람과 같이 돼버렸다. 이것이 뭔가 하면은 자못, 앳대 사람이다. 앳대. 이 앳은 지금이다, 앳이다 하는 것을 초월한 앳입니다. 이 앳대, 앳대 사람. 그러니까 지금이다, 옛날이다 하는 그것을 초월한 앳이라니까. 영원한 앳이라. 그래서 내 이름도 그래서 이제 애꽃자, 애꽃자는 이제 앳이다, 지금이다, 그 초월한 고자거든요. 그럼 어리석은 거는 그럼 어리석다, 지혜롭다, 그것도 초월한 <laughs> 어리석음이거든요. 그래서 옥편에 찾아보면은 어리스, 어리석음을 지불급이라 해놨습니다. 지혜로서 미치지 못하는 자리다. 그거 보고 되게 좋더라고. 그래서 내 우자를 하나 넣어같이 이름을 지어야 됐다. 내 희망사항인데 나도 이거 어리석으려고 몇 번 애써도 그게 잘 안 돼. 잘난 척 자꾸 해. 진짜 어리석은 거는 이제 지불급, 지혜로서도 미치지 못한 자리다. 이래나. 옥편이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그럼 앞에 고자는 뭔가 영원하다는 뜻이거든요. 지금이다 옛날에 떠나. 여도 애, 애구자 이것이 지금이다 애시다를 떠나간 영원한, 그러니까 영원한 사람이 영원한 그 시간에서 이제 오고 가고 밥 먹고 목마르면 물 마시고 잠 오면 잠자고 그렇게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애때 사람이 애때 행리처로 바꾸어 감이로다. 그렇게 옛날에 그거 분별하던 그 분별하고 이기심 일으켰던 그놈이 내하고 되게 친했는데 말도 죽어버리고 사람도 가고 없으니까 그놈이 막 생소해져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요. 그래 되니까 이제 내가 애때 사람도 되고 애때 사람의 행동도 하고 그렇게 이제 굉장히 행복해지는 거죠. 그렇게도 표현하고 또 이제 어떻게도 표현하는가 하면은 되게 춥고 배고픈 사람을 또 이제 그 애때 사람으로 비교합니다. 궁은 배고픈 거고 한자는 춥고 배고픈 거 아니에요. 한자는 추운 거. 옷이 없어서 춥고 또 먹을 게 없어서 배고프고. 그래서 이제 기한의 발도심이라고 옛날에 스님들이 춥고 배고파야 발심이 돼가 공부한다고 그러는데 요새는 너무 먹을 게 많아가 발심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그거는 굉장히 소극적인 표현입니다. 적극적인 표현은요, 뭐 먹을 게 뭐 아무리 많고 옷이 아무리 많다 하더라도 정말로 이제 이 부처님이 말하는 이 본질에 대한 가치를 알면은 옷하고 상관없고 먹는 거하고 상관없어요. 발심이 돼요. 근데 그거는 굉장히 소극적인 얘기라서 나는 그 말을 옛날에도 듣기 싫어했어요. 고행하는 것만침 내가 듣기 싫어했어요. 뭐 그게 어딨노? 발심이 안 되는 거는 뭐 춥고 배고파서 안 되나? 내가 부처님이 깨달은 그 세계에 대한 가치를 몰라서 내가 발심 안 되는 것이지 무슨 뭐 춥고. 그래서 내가 저 다라이라마 저 티베트 불교 저 오체투지 하면서 그 멀리 가서, 가서 시주하는 거 나 좋게 안 보거든. 아, 자, 지그 집이 포탈라군이고 지그 가족이 부처라고 생각하면서 열심히 이제 우리가 이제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불교지. 뭐 그거 뭐 필요 어, 자기가 그거를 갖다 주는 것이 불교라면 받아 먹는 사람은 또 무슨 불교 하는 거야? <laughs> 그럼 불교 반대하는 거예요? 그럼 불교 반대한다는 얘기거든요. 받아 먹는 사람. 그러면 티베트 스님들은 전부 불교 아닌 거 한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거 싫어해요. 안 가지는 게 무소유가 아니라 가지더라도 집착 안 하는 게 무소유죠. 불교를 무슨 고행으로 자꾸 보고 이상해요. 그러니까 속인들이 우리가 조금만 옛날에 법무사 차 타고 그 관조스님이라는 이가 시내 나가 운전수가 잘못해 어디 조금 서로 끓기대요. 그러니까 속인이 내려오더니 중이 왜 그 승용차 타고 다녔냐고 그렇게 욕을 하더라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랬어요. 승용차 타고 다니면 이상하게 쳐다보고 그랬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자꾸 가르쳐. 그런 게 아니라 잘 먹고 뭐 못 먹고 여기에 도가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것을 실체가 없고 공이라고 보는 거기에 불교가 있는 것이지. 그래가지고 저 버마 같은 데는 이제 그 명상 좌선을 굉장히 주장하잖아요. 그러니까 군사정부에서 불교가 경제활동하는데 아무 도움이 안 된다. 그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했대요. 근데 이제 물론 좌선도 중요하죠. 좌선도 중요한데 대신 보면은 앉아 있는 것이 이제 육조스님도 그랬고요. 몸띠 앉아 있는 것을 앉아 있는다고 그러잖아요. 분별심이 떨어진 것을 자라고 그런대요. 분별심이 떨어진 걸 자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동남아 불교는 내가 보면은 굉장히 형식에 이제 그 형식을 중요시 여깁니다. 그리고 거기에 집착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우리가 그런 형식보다도 본질을 우리가 이해하는 거, 요도 그냥 겉에 삼십 이상이 아니고 마음으로 닦는 거 서른두 가지 그거를 강조하고 있거든요. 육조 스님 같은 이가 참 이제 전부 마음으로 해석하고 마음으로 참 강조하고 있는 분이에요. 그 여기에도 이제 궁핍하고 또 이제 춥고 또 맑고 고통스럽고 졸렬한 이제 사람이 이제 이게 굉장히 좋은 사람이에요. 우리가 보면은 이거 뭐 하도 좋은 거 하나도 없어. 이게 맑은 거 하나 좋은 거 있네. 맑은 것도 요새 좋아 안 해. 공하고 춥고 맑고 맑은 거 누가 요새 좋아 안 한다고. 그리고 이제 졸렬하고 이 이제 다 나쁜 건데 이게 좋은 거거든요. 이런 사람이 본래 말도 없고 사람도 없다. 스스로 말과 사람이 있어가지고 고하를 논아가지고 친한 것이 도리어 소원한 게 되고 또 소원한 것이 도리어 친함이라. 하루아침에 말이 죽고 사람이 돌아가니 친한 자가 생판 모르는 사람이 길 가는 것과 같고, 길가 가는 사람 생판 모르는 사람 지나가는 거나 같아. 옛날에는 되게 친한 사람인데 막 하루아침에 막 안면 딱 몰수해버리고 막 모르치게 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서로 멀어져 버린다. 또 말이 죽고 사람이 돌아가니까 친한 기 또 소홀하니 애쓸 의지해서 어, 궁하고 또 춥고 졸렬한 사람이로다. 또 청정본 해탈이여 아인상이 원래 없음이려니 스스로 아인상이 있으므로 고하에 에, 고하로 정을, 정을 집착해 내민이라. 아인상이 있음으로써 높고 낮은 에, 집착하는 정이 나옴이니라. 높고 낮은 정이 나오는, 어, 나오는 것이 도와 더불어 어, 소원하고 또 무명삼독으로 친을 삼음이니라. 그러니까 이제 바로 된 사람은 이제 무명삼독이 아니고 이제, 이제 도하고 이제 굉장히 친하게 되는데, 우리가 이제 고하의 정이 나, 나오면은 도하고 소원해져 가지고 무명삼독으로 친한 것을 삼음이니라. 아인산이 일념을 향해 가지고 꺾이니 에, 친한 바 삼독이 도리어 소원함을 이름이니라. 반대로 소원함을 이름이여 애쓸 의지해서 어, 청정본 해탈이로다. 이제 친하고 어, 이제 덜 친한 것이 이제 반대로 되는 거죠.